비타민C는 가장 흔히 접하는 영양소로 우리 몸에 다양한 효능이 있다. 그중 비타민C와 관련한 식약처 인증 기능성은 세 가지가 있는데 그 효능을 살펴보자면, 결합조직이란 조직과 조직, 기관과 기관 사이를 결합하고 지지하는 형태의 조직을 말하며 인체에 가장 널리 분포하는 조직이다. 비타민C는 결합조직과 지지조직의 형성에 가담하여 피부와 잇몸의 건강을 지켜준다. 또한 비타민C가 세포의 산화를 방지함으로써 암과 각종 만성 질병을 예방 또는 치료하고 노화도 억제할 수 있다. 철분은 우리 몸의 필수적인 성분이다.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를 형성하고 인지 기능과 면역 반응에도 기여한다. 또한 근육세포 형성과 간 기능 향상, 혈관 건강 증진에도 도움을 준다. 일반적으로 음식을 통한 철분의 흡수율은 동물성 15%, 식물성 5% 정도로 제한적이다. 트리플 에이스 SH 속 영양소인 비타민C는 이러한 흡수율을 30%까지 올려줄 수 있다. 따라서 꾸준히 트리플 에이스 SH를 섭취할 경우 체내에 필요한 철분을 충분히 얻을 수 있다. 산소는 호흡을 통해 우리 몸속에 들어와 세포에 전달된다. 그중 약 2% 정도는 불안정 상태로 변하는데 이것을 활성산소라 한다. 활성산소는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막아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어느 정도 필요한 물질이다. 그러나 흡연, 농약, 탄 음식, 과격한 운동, 햇빛, 스트레스 등은 활성산소를 과도하게 만들게 되고 각종 질병을 유발한다. 트리플 에이스 SH 속의 비타민C는 이러한 활성산소를 억제해주는 항산화제로 꾸준히 섭취할 경우 활성산소가 생기는 것을 억제할 수 있다. 또 트리플 에이스는 13종 영양소가 결합된 종합영양제품이기 때문에 비타민C의 기능성과 다른 영양소의 기능성을 함께 누릴 수 있다.